병력 없을 테니까. 뭐야? 깜짝이야. 좋아, 좋아. 우리 레이븐스턴 전쟁이다. 레이븐스턴이랑만. 다 약탈해. 브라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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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보. 아, 죽다 살았네요. 야, 빨리, 야, 빨리 태워. 야, 불 빨리 질러, 야. 야, 빨리 해, 빨리. 아, 빨리 뿌려, 씨. 아, 빨리. 그렇지. 됐어, 됐어. 아, 스게. 아, 스고이. 아, 이놈의 진말들 진짜. <laughs> 말 존나 많어. 안 되겠다. 말 써야지. 진말 내 발 속도인데. 안돼, 안돼. 말은 내 발이야. 헤헤. 꼬면 나가면 되지. 꼬면 나가! 난 약탈할 거야. 우리 마을이 약탈당했던 거를 기억해봐. 진말 들고 있으면 속도가 빨라진다고 해서요. 근데 쌍 구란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사기당한 게 아닌가. 구라 맞아? 구라라기보다는 이 맵에는 적응이 안 되는 게 아닌가. 거지네. 노래가 참 이쁘죠. 뭐야 이거? 광대꽃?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 아! <laughs> 아이 미친. 아이 미친 김태인 줄. 순식간에요. <laughs> 마누라 결혼기념일 선물로 줘? 내가 왜?
약탈이나 시원하게 하러 가야지. 32,000원이면 당분간 또 먹고 살만한데. 이리스 또 어디 먹으려고. My lord, my father refuse all contact with me. My sister and I stay to. 뭐야? 쩌네. 별게 다 있네. 쿠알로 엘릭서나 마시자고? 엘릭서 마시면은 몇씩 올라요? 엘릭서 마시면은 에너지 몇씩 오르나요? 약탈을 안 당한 마을이 없네 아주. <laughs> 레인부스톤 개불쌍해. 인벤창 늘려놓자고? 힘하고 민첩성 카리스마 2씩 올라? 아, 그래요? 말 방목. 말 방목식이 있겠습니다. 방목. 고집이 너무 세서 안돼. 날 어디서 부르는 거지? 팔콘다크성? 왜? 저 약탈쟁인데요? 저 약탈할 건데요? 저 고스버 마을 약탈할 건데요? 와, 진짜 레이븐스턴 얼마나 짜증날까? 와야 먹혔어 그냥 이렇게 보면. 파이어베인 거야 그냥 북쪽 지역이. 어, 도적대? 아, 또 도적대가 있어. 아, 귀찮게 이씨.
아니, 오리지널입니다. 우선 도적대를 해치운 다음에 자, 뒤에다가 페라리 주차해놓고 아이고, 이런 애들한테 기절하고. 아유, 농부답다 농부다워. 사파이어 룬검이요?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여야지. 뭐야, 이런 거밖에 없나? 별로구만. 약탈을 하는 수밖에. 더 좋은 걸 줬어야지. 그러니까 이건 자네들 탓이야. 응당 내가 자네들을 구해줬으면 더 좋은 물건을 줬었어야지. 이건 다 자네들 탓일세. 자네들 인생을 뒤돌아보면서 아침말 다 버려버려. 나중에 또 지나가다 사면 되지 뭐. 좋아 좋아. 어? 로드 알렉시스? 안 한다고 뻥 계속 쳐. 어휴, 소떼도 있네. 어? 소떼까지 <laughs> 몰아서 가자. 일로와. <laughs> 우리 집으로 가자. 우리 집으로 가자. 소떼, 아하. 떼, 소, 소떼, 떼. 떼, 소, 소떼, 떼. 소 잘 따라온다. 오. 아이, 도망을 가시네. 하긴 뭐 나라에 뭐가 있어야지. 그냥 가죠. 불쌍한 중생이야. 뜨뜨뜨뜨뜨뜨 뜨뜨뜨뜨뜨 뜨뜨뜨뜨뜨 뜨뜨뜨뜨뜨. 미안하네. 돈에 눈이 멀어서 그만. 뜨뜨르드르드르드르 뜨뜨르드르드르드르드르. 와, 얘 5만원 있어. 와, 씨. 다 가지세요. 저의 모든 것입니다. 음식을 몇 개 바꿔갈까? 돈도 많은데. 좋구만. 한 번 털 때 10,000원씩. 왕이 주는 퀘스트 깨면은 돈 많이 준다고요? 타락한 워리어의 망령. 헐. 에이, 근데 병사를 너무 그지 같은 걸 갖고 있어서 별로 공격하기 싫다. 왕이 요즘 안 보이네. 왕 어디 있는지 한번 물어볼까? 야, 왕 봤어? 우리 왕 어딨냐? 아센 본부성? 진짜? 코앞이잖아. 여기 있네? 우리 왕이야 이거? 얘는 왜 나와 있어? 어이구, 어이구 미친. 어이, 무슨 일입니까? 저도 한타 껴주십시오. 저 따라가겠습니다. 가자. 여행을 다니는구만. 잠깐만, 스탑. 제가 아는 것으로 말이죠. 레이븐스턴을 치는 게 어때요? 별로예요? 얘네 어디 가는 걸까? 얘네 가는 거 따라서만 가면 될 것 같은데. 요 레이븐스턴 제가 포위하겠습니다. 자, 제가 사다리 설치했습니다. 붙으시죠? 아이씨발. 아이씨, 여기가 아닌가봐. 그럼 어디 가시는 거죠? 제가 사다리 놓겠습니다. 사다리 기가 막히게 해놓거든요, 제가. 발이 빨라가지고 진말 다 버려가지고 제가 바로 집 빠릅니다. 어디? 어디? 요 샌더폴? 샌더폴 맞죠? 그럼 샌더폴 가는 거죠, 지금? 그죠? 제 생각이 맞죠? 샌더폴 지금 센탄 깔아 가는 거 아닙니까, 지금?
아니네. 저 어딜로 이렇게 가시는 거지? 맞네. 맞네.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제가 갈게요. 자, 제가 포위하겠습니다. 자, 센더폴. 자, 다 사다리 짠. 그렇지. 제가 사다리 놨거든요. 제가 사다리 놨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돌아오세요. 돌아오시죠. 저기요? 어디 가십니까? 이 대규모 병력을 끊고 이렇게. 설마 레이븐스턴? 역시 적 수도죠? 역시 적 수도죠? 약간 우린 역시 파이어베인. 역시 파이어베인. 제가 먼저 다리 놓겠습니다. 네, 제가 사다리 준비할게요. 아, 씨박 새끼들. 아, 도대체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어? 귀신같이 빼네. 제가 좀 먹어봅시다 좀. 그러니까 지휘관님이 오시기 전에 내가 먼저 다리를 놓고 도착하면은 바로 공격 들어가면 옆에 있는 친구들이 나한테 다 붙어서 들어갈 거 아니야. 안 그래? 안 그래? 가이볼드나 잡아야 되겠다 저거. 일로와. 어디 감히 약탈을 하고 있어. 싸가지 없이. 일로와. 얘 나랑 좀 친한 앤데. 약간 학교에서 친구였으면은 야 밥 먹으러 가자 그러면은 이러고서 밥 한두 번 정도 같이 먹어줄 수 있는 그런 친구인데. 아깝네. 잘가. 바로 적 대장만 머리 딱 따지. 그런 다음에 그 겨드랑이 드시면 글로 칼 들어갑니다. 겨드랑이 들지 마세요. 절대 겨드랑이 드시면 안 됩니다. 칼 들어가요. 겨드랑이 들면 칼 들어간다고 두 번 말했는데 계속 드네. 데오드란트 발랐나? 내가 부정의 아이콘이라서 참 어이없네. 반란해야 되나 이거?
항복하겠어. 전장에 예를 갖추시오. 알겠어. 포로. 아, 거지 같네. 요거 하나 갖다 쓸만하네. 수비병 50명 이하 남기고 공성팀 전멸시키고가 무슨 말인지 다시 한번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좀 있으면 살레온이랑 전쟁 한번 더 붙겠는데? 우선은 돈이 없으니까. 이게 없어서 이래. 어른들이 항상 하시는 말씀 있죠. 아, 왜 그래 도대체 이러면, 아우 내가 없어서 그래, 없어서 내가 없는 게 죄지 진짜 막 이러면서 우시잖아. 그게 그거야. 지금 없어서 그래. 내가 없어서 그래. 없어서 지금 적장 계속 목 따라다니는 거니까. 형한테 화살 쏘면 혼나. 공성시 플레이가 병력을 통제해주는데 내 검이 무섭나? 나도 가끔 무서워. 중2병. 아, 현금 영수증 오늘 많이 끊었네요.
다 잡어. 돈이야 다. 내 적금이지. 오! 망토 달린 레더킬드? 오, 망토 와, 망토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치마를 쳐 입었네. 망토 같은 소리 하고 있네. 팔아버리지 이거. 밥이 없니? 투구 줄 테니 밥 좀 주세요. 거지야 거지. 어? 레이븐스턴 먹으러 간 것 같다고? 안돼! 안돼, 나 없이 먹지마. 아, 어떻게 하라는지 알겠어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골드님. 다음 팟에서. 레이븐스턴 나 빼고 먹고 있단 말이야, 지금?